입니까? 언론 지라시를 들고 대통령을 탄핵시킨 국회의원들부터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애국동지 여러분, 지난 목요일 자유한국당 앞에서 노성근 차장검사 고발장을 갖다 주면서 특검을 요구하는 그 자리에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집에서 이불 덮어서고 계시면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저절로 청와대로 복귀할 수 있습니까? 그냥 토요일날 여와서 태극기 한번 흔들면 대통령님께서 복귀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앞으로는 평일날 자주 나오실 겁니까? 그렇다면은 본격적으로 연설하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국회의원 작자들이 언론 쓰레기, 언론 지라시로 대통령을 탄핵시키니까 대통령은 영화를 보고 탈원전을 결심하고 보훈처장이라는 인간은 영화를 보고 간첩을 유공자로 만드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하물며 지난 사월 사일, 사월 삼일 보궐선거 때 창원, 창원에서 자유한국당이 지고 나니까 이 자유한국당 놈들 박근혜 대통령 말하지 말 한마디 못한 인간들이 뭐 바른미래당 핑계대고 애국당을 핑계댑니다. 아닙니다. 왜 졌느냐? 그쪽 후보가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정당했고 박근혜 대통령은 잊고 가자고 그 한마디 때문에 졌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 말을 안 했다면은 애국당 당원들도 찍어줬을 것이고 바른미래당도 자기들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찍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그러면은 우리가 구험한 문재인 대통령을 끌어내리자 한다고 저 인간들이 물러나겠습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조금 전에 사회자가 이야기했다시피 우리는 이미 태극 동지들은 엄청난 일을 이뤄놓았지 않습니까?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께서 알아서 주사파를 잡아주면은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말이 우파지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하는 팀과 배신자들의 싸움이라고 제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그 배신자들을 처단할 수 있는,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제이티비씨 손석희 조작보도를 밝혀야 되는 것이며, 노승건 차장검사가 연루된 것으로 추정되는 이 사건을 밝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밝혀지면은, 이것만 밝혀지면은 여의도의 똥개들은 스스로 물러날 것입니다. 촛불에 속았던 젊은 청소년들도, 촛불에 속았던 국민들도 다시 돌아서게 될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일을 해놓고, 이런 엄청난 일을 벌려놓고 고발자까지 접수하고 제이티비씨 기자들은 지금 경찰서로 불려와서 조사를 받고 있는데 언론이 단 한 줄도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언론이, 언론이 덮는다고 해서 여러분들까지 같이 모른 척 하겠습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돌아가면서 마포경찰서에 무조건 전화를 하십시오. 제이티비씨 기자 고발건 어떻게 돼가는지 물어보십시오. 현직 검사 고발건 어떻게 돼가는지 제발 좀 물어보십시오. 그것만도 못합니까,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주변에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니도 안 된다, 나도 안 된다 하면은 대안이 뭐냐고 묻지 않습니까? 여러분, 대안이 뭡니까? 대안이 뭡니까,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대안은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게 쉬운 간단한 일이 있는데 이놈들은 물으면은 대안이 뭐냐고 묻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는 지금부터 어떤 말도 믿지 마시고 단 한 가지, 테이블릿 피씨 국정농단의 주범이라고 한 테이블릿, 테이블릿 피씨의 조작 사건만 밝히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무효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이야기하십시오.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애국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국정농단을 일으켰다고 하는 최순실의 태블릿 피씨는 최순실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드레스덴 연설문은 우리의 대기자 우종창 기자께서 말씀했지 않습니까? 드레스덴 연설문 빨간 글씨로 수정했는 사람은 청와대 행정관 정종섭입니다. 여러분, 최순실 씨가 아닙니다. 태블릿 피씨에는 지금 문제가 된 태블릿 피씨에는 문서 수정 기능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태블릿 피씨 독일에서 주웠다 하는 것은 지난번에 이야기했다시피 노성근 검사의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만 머릿속에 확실히 그리면 우리가 이 역사를 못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제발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지금부터 연말까지는 아무런 선거가 없습니다. 이런데도 불구하고 보수파는 하나로 뭉쳐야 된다고 헛소리하는 인간들, 그러면서 연설하고 다니는 인간들, 이 인간들 모두가 자한당 쫄따구들입니다. 여러분, 자한당이 정상화되기 위해서는 자한당 내의 배신자들을 정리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저거가 박근혜 대통령이 서청대 가서 무릎 꿇고 사죄하고 대통령님을 당장 석방을 시켜야 되는 것이지, 거기에 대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무조건 보수를 하나로 뭉쳐야 한다 하는 이런 인간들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을 밝히는 데는 아무런 관심이 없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의 탄핵의 진실을 밝히지 않고 설사 우리가 자유한국당으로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한들 그들이 탄핵의 진실을 밝히겠습니까? 그들이 빨갱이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대한민국을 말끔하게 정리시킬 수 있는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서청대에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 한 분뿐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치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오직 한 길, 주변의 어떤 세치 협박등에도 놀아나지 마십시오. 이 대한민국을 정상화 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복귀밖에 없는 것이며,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는 제이티비씨의 조작보도를 밝히고 현직 차장검사를 구속 수사시키면 모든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문재인 하면 여러분들은 방패를 크게 외쳐주십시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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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